예, 관절와에서 상완 골두가 어떻게 껴져 있냐 이런 얘기예요. 얘가 앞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이게 전방활주라고 합니다. 예, 전방활주. 그럼 뒤로 빠지면 뭐 바보 아닌 이상 다 알지. 후방활주. 예. 그 위로 빠지면 그것도 바보 아닌 이상 다 알지. 상방 활주. 아래로 빠지면 <laughs> 하방 활주입니다. 그쵸? 예, 생긴 걸 딱 봐가지고. 그럼 round shoulder는 당연히 전방 활주지, 그치?
선방활주.
근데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 상방 활주지. 밑으로 떨어졌어. 하방 활주지. 뒤로 자빠졌어. 그렇죠? 예. 체형만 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예. 이 얘기는 여기 안에 관절와의 상완 골두가 정확하게 여기에 이렇게 안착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착돼 있는 게 아니라 삐딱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삐딱하게 해서 여기 테두리하고 계속 마찰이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이 테두리, 관절와의 오목 테두리하고 마찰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제 아프고 또 이렇게 가동성에 제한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 뒤로 당겨서 스트레칭 해주고, 뒤로 되면 앞으로 해주고, 위로 올라간 건 아래로 내리고, 내려간 건 위로 해주면 스트레칭이 되는 거지.
네.
그렇죠? 네, 거기까지가 우리가 할 일입니다. 이렇게 생긴 걸 대리미로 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 그러니까 그 마사지 하기가 쉽죠? 견갑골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촥 당겨 그냥 옆으로. 예. 그래서 약간 이게 아탈구를 시켜. 이게 아탈구를 시킨 상태에서 이제 위로 올리면 되고, 아래로 내리면 되고, 앞으로 빼면 되고, 뒤로 빼면 되면 스트레칭이. 응? 스트레칭을 시키는 거예요. 스트레칭이라는 게 이제 관절을 늘리는 건데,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가 스트레칭이 되죠. 늘어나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스트레칭이 되지, 그치? 예, 관절을 움직이면서 하는 걸 스트레칭이라고 합니다. 근데 관절을 움직이지 않아도 늘어나요. 어떻게? 예, 이렇게 자꾸 꼬집으면 늘어나지, 그치? 예, 이걸 마사지라고 합니다. 마사지는 그냥 관절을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늘려서 주물럭거리는 거예요. 이걸. 예, 그래서 근육을 수축 이완을 하는 거고, 운동은 관절을 움직여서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마사지가 안 되잖아. 이게 안까지 막 핀셋으로 막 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상완만 360도 돌리면, 예, 이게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상완만 팔만 300 다 돌려봐. 그치? 앞으로 하면 뒤가 늘어나고 뒤로 하면 앞으로 늘어나고 위로 하면 아래가 늘어나고 아래로 하면 위가 늘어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상완만 주구장창 돌리면은 예, 그래도 이게 마사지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전방 활주가 됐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걸 갖다가 마사지 해가지고 이렇게 피는 게 아니잖아. 예. 그거 핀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사짜들이에요. 사짜.